응, 자, 들고 있어.
안녕하세요.
아니야, 해. 응.
오늘은 강낭콩을 심어볼 거예요. 자, 하나를 어떻게 심지 아빠 이거?
응, 주아 잠깐만.
이거를 그냥 <laughs>
<laughs> 심고 좀 덮어줘 흙으로. 아니면은 흙이 덮일 만큼 좀 깊이 심어봐. 눌러서.
얘를 파내야겠다.
네 개니까 얘가 제과 콩나무처럼 하늘까지 뻗을 수가 있으니까.
아니야. 강낭콩.
하늘까지 못 뻗어? 하늘까지 뻗으면 하늘까지 올라가서 너 저기 뭐야 뭐 거인한테 하프도 뺏어오고 뭐도 뺏어오고 해야 돼. 닭도 오링이냐 뭐냐 그 뭐도 뺏어오고.
싫어.
하프, 황금오리,
음. 아니 걔가 막 올라가서 막 이것저것 뺏어왔잖아. 훔쳐왔잖아.
거위.
땅속 깊이에 저기 방금 전에 그 노란색 그거 보여? 이거.
음.
저기 그 영양분이라고 해야 하나?
음.
그거 보였어. 여기다가 하나 마지막.
오빠 비켜봐.
잠깐만 여기까지 심고.
안녕히 계세요.
자, 그리고 잠깐만.
응.
준아, 자, 물을 줄 건데, 자,
이제 이거 물 줘야 하는 거 아니야? 얘? 어.
이게 무효야.
얘 줘, 얘. 여기. 여기 그 스포이드로 거기 좀 그, 뭐야, 햇반통에 있는 그거를 주던지 아니면 그거 그대로 부어도 되고.
어. 이거? 아, 똥 있어.
원래 그 똥이 있는 게 더 영양분이 있을 것 같아, 아빠가 볼 때는.
거름?
음.
합.
자, 근데 이제, 그 정도는 충분히 그냥 해. 부어.
방울토마토에게 물주기.
똥은 싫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똥도 줘. 똥도 나쁘진 않을 거야. 응, 자, 이제 얘도 주원이가 하루에 한 번씩 물 주고.
아니, 물, 어. 물 주고. 오,
나처럼
잠깐만. 야, 야, 자, 옆에 여기다 대고 있어.
잠시만.
물 떨어진다.
아래 뭐 받쳐야 한다. 아빠, 저기, 저기.
아, 그러니까 저 화분에 하는 건데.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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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주원아, 주원아, 이제 놓자. 주원아, 잠깐만.
저거, 그거 뒤로 빼. 뒤로 빼.
저 옆에다 놔.
아, 그게 아니야. 아빠, 그거 하면 안 되고.
여기다 놔.
잠시만. 이걸 앞쪽으로. 저기, 그거.
그러면은 자, 내가 아빠가 놔줄게.
이걸 내가 뒤쪽으로 빼면 돼.
이걸 내가
아니, 아니야. 얘는 해를 잘 받아야 되기 때문에. 저 해 있는 쪽으로 자, 잠깐.
내 걸로 물 줄까?
강낭콩이 해 받아야 해?
응? 어쨌든 잘 자라려면 해를 받아야지.
해 많이 받아야 하나, 얘는?
좀 놓고 여기. 자, 얘 물 줘.
아빠 물이 남았어.
응.
자, 우리 여기 식물원인데, 아빠.
저 여기도 조금만 더 줘. 응.
내가?
응. 아빠 여기 다육이를 그만 이제. 다육이 정리해야 되는데 정리 안 해가지고 좀 지저분하게 자랐어
나 조금
줘봐.
다육이들이.
남았어.
어? 그만 줘 이제.
잠시만 줘봐. 잠시만, 잠시만, 줘봐, 줘봐.
자, 이쪽 나와.
줘봐, 줘봐, 줘봐. 힘 빼, 힘 빼, 힘 빼, 힘 빼, 힘 빼, 힘 빼. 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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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 줘봐, 줘봐.
<laughs> 왜?
줘봐, 줘봐. 아니, 아니, 줘봐.
아니 그만 주원아 하지 마. 아니 안 줘도 돼 더 이상.
아니, 그거 주는 게 아니야.
자 이제 안녕 하자. 이제 주원이 그만.
안녕.
안녕 끝.